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놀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성경이 이러한 주제까지 말하고 있는가? 또한 성경이 이렇게 솔직할 수 있고, 또한 성경에 묘사되어 있는 믿음의 조상들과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실수까지도 행한 사람들이었는가 하는 굉장히 놀랄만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는 성경을 공부하고 연구할 때마다 굉장히 놀라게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성경이 단일한 주제에 대해서 단일한 목소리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발견할 때마다 저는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또 성령께서 우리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신다라는 우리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또 핵심적인 요소를 고백하는 것 이외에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수많은 문제들과 아픔들, 또 고통들, 때로는 기쁨, 이런 다양한 요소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서 누군가 이 성경을 읽으며 단조롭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 성경에 대한 전제를 가지고 읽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가진 그 모든 전제들, 또 해석의 전통들은 이 성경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전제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객관적으로 읽을 수 없다면 때로는 우리가 그 전제를 내려놓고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겠죠. 그 모든 전제들을 내려놓고 과연 성경이 그 자체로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객관적으로 읽을 때에 성경이 단일한 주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다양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은 다양성의 근거가 될 수 있고 다양성의 증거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게 될 이 고린도전서 칠 장의 말씀에도 사실 이 다양성이 전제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릴 테니까요. 어떻게 다양성이 전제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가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칠 장 이후의 말씀에는 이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이 편지로 써서 보낸 내용에 관해서 답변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다양한 주제들을 꺼내들고 그들에게 지침을 주고 가르침을 주고 있을 텐데, 그것이 바울이 임의로 생각해낸 주제가 아니라 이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에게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옳을까요? 하면서 다양한 주제를 써서 보냈다는 것이 이 말씀을 통해 드러나게 되지요. 그러므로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라고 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문제가 결국 결혼에 관해서 다루는 주제일 텐데, 이 주제는 그들, 즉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에게 써서 우리가 남자와 여자 사이의 관계를 또 결혼 관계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물었다는 것이 이 말씀을 통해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문제를 기록함에 있어 다양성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바울은 우선적으로 자신이 지금 현재 혼자 다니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그들에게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아내를 두고 아내들은 남편을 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인간이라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그 음욕들, 또한 성에 관한 욕구들, 그러한 것들을 홀로 견뎌내기 힘든 사람들이 분명히 있기에 바울은 그들이 아내를 두고 남편을 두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좋을 수 있다고 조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부가 된 자들은 따로 분방하지 말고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잠시 동안 분방하는 것은 괜찮으나, 하지만 서로를 위하여 사탄이 시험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다시 합하여야 한다라고 그들에게 지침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침에 대하여 바울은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삼아서 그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처럼 되기를 원하지만 나처럼 하지 않는 자는 잘못하는 것이고 나처럼 하는 자는 잘하는 것이다 라는 말을 일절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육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바울이 지금 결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절대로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허용해 줄 수 있는 성질의 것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칠 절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바울은 자기 자신과 같이 모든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는 자신의 생각을 밝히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각각 받은 은사가 따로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독신에 걸맞는 은사를 받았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결혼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은사를 받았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사람은 이러할 수도 있고 저 사람은 저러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바울이 활짝 열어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 획일적인 가르침을 그들에게 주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옳다, 저것이 그르다, 그것이 그들의 믿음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면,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이라면 그 모든 일에 있어 너희가 취하려는 그 어떠한 자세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중요한 은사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이 결혼에 관한 주제를 다루고 있지만 우리 신앙의 전반적인 문제로 한번 확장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이 신앙의 획일성을 강요하는 것에 익숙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믿는 것이 옳다, 저렇게 믿는 것은 그르다 라는 판단 속에 때로 우리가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처럼 획일적인 모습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 얼마나 아등바등 살아왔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만이 하나님께서 더 잘 들으시는 것이다. 그런 착각을 해보신 적 없으신지요? 반드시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는 것만이 은혜 받은 증표이다. 또한 은사를 받은 사람은 방언을 해야 한다. 뭐 이런 식의 굉장히 획일적으로 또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던 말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획일적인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다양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그리스도시라는 그 신앙 고백을 제외하고는 그 고백을 이루어가는 방법은 다양하다. 또 그 신앙 고백을 더 아름답게 가꾸어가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우리의 존재가 이루어져 가는 방법은 다양하다는 그 길을 우리에게 열어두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마치 이 결혼이라는 주제를 결혼하는 것도 좋고 하지 않는 것도 좋다, 각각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다르다 하는 가능성을 열어두었듯이 우리의 신앙에도 굉장히 많은 가능성들이 열려 있고요. 때로는 내가 마음에 들지 아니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싫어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도 있다는 가능성. 어쩌면 오늘 이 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결혼에 관한 간단한 주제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다양성을 전제로 하고 있듯이, 보장해주고 있듯이, 어쩌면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다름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존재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서로 다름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어 갈 수 있는 굉장히 기적적이고도 아름다운 공동체, 또 다양한 목소리들을 통해서 우리가 한 분 하나님의 영광을 지향할 수 있고 드러낼 수 있다는 그 놀라운 고백들, 그 실천들, 어쩌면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기적 중에 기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을 바라볼 때, 나를 바라볼 때, 또 우리 형제 자매들을 바라볼 때 그렇게 열린 시각으로 바라보시고 그렇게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그렇게 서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